네, 안녕하세요. 자, 이번에는 킹왕짱 옥션에서 어떤 걸 해볼 거냐면요. 경매 검색과 테마 검색, 공매 검색, 지도 검색까지, 아니면 이제 공매 검색까지 하고 지도 검색하고 경매 자료는 별도로 해야 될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역시 킹왕짱 옥션이 경매 검색 사이트이므로 경매 검색 기능을 한번 볼까요? 종합검색에서 아래 검색 기준을 적극 활용하여 돈 되는 우량 물건을 골라보세요. 쭉쭉쭉 해놓고 이렇게 검색창이 있습니다. 보면 이제 소재지 검색 이렇게 있는 거 여러분들 아시죠? 많이 활용해 보셨으니까 아실 거예요. 그 다음에 물건 종류의 복수 선택으로 전체 보기냐 아니냐, 또는 주거용이냐, 또 대지만 하냐, 추가로 이렇게 클릭을 해서 추가할 수 있습니다. 이거는 뭐 당연한 거니까. 그 다음에 이제 법원을 선택한다는 거 이렇게 많죠. 그 다음에 이제 사건 번호를 여기에 입력을 할 수도 있겠습니다. 감정가, 제적가, 대지 면적, 건물 면적, 특수물건, 예, 특수물건 이런 거 많죠. 여기 보면은 뭐 유치권 신고된 물건만 한번 봐볼까? 이렇게 쭉 보면 유치권이 신고된 물건들이 이렇게 쪼로록 이렇게 뜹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런 거는 사실상 어떤 사이트에도 다 존재하는 거죠. 뭐 토지만 입찰 물건 한번 볼까? 이렇게 쭉 이렇게 볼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자, 이게 이제 종합검색의 이용법이라면, 종합검색에 보면은 여기 보면 대지, 묘지, 뭐 종교, 묘, 용지, 주차장 많습니다. 그러나 실제적으로는 이제 통상 주거용이냐 상업용이냐 이렇게 전체를 보는 형태로 가시는 게 옳고요. 그러나 이렇게 나눠 놨잖아요. 예를 들면 나는 승용차만 사야 돼. 꼭 버스 안 봐도 되잖아요. 그럼 승용차만 검색을 해서 이렇게 쪼르륵 보면 됩니다. 승용차만 했더니 안 나오는데, 그럼 차량 및 선박으로 해서 해볼게요. 안 나오네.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초기화하기 이렇게 눌러보면 됩니다. 초기화를 해보면은 조금 낫죠? 차량 검색. 그러면은 이렇게 다시 나오지 않습니까? 이제 컴퓨터다 보니까 이렇게 이제 기존의 옵션, 검색 옵션을 이렇게 쿠키가 인식을 해가지고 잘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가끔. 그런 경우에는 항상 이런 초기화 버튼을 누르시면 됩니다. 이런 기능은 어디 가도 다 이렇게 잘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만약에 아까처럼 이렇게 눌렀잖아요. 눌렀다가 이렇게 딱 해서 주택도 되는데 주택을 지우고 차량 지우고 승용차만 누르면 이렇게 딱 하면은 잘 되네. 그럼 아까 뭐가 문제였던 거지? <laughs> 이럴 때는 초기화하기를 눌러보면 됩니다.
자, 이게 종합검색인데요. 이렇게 한번 볼게요. 우선 부동산을 한번 볼게요. 제가 이제 1회독을 하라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면 1회독을 이렇게 쭉 하면 이게 킹왕짱 옥션에 지금 10,000개 정도 있네요. 킹왕짱 옥션은 이 한 페이지가 물건이 50개입니다. 50개. 한 페이지가 50개거든요. 이렇게 쭉 있습니다만 하단에 보면 이게 있죠. 2번이니 3번이니 4번이니 이런 게 있고 이제 4페이지로 간 거죠. 페이지가 이렇게. 그런데 이게 그 킹왕짱 옥션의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는 이렇게 보시면 하단에 여기 이게 있습니다. 자, 총 214페이지에 걸쳐서 물건이 있는 거고 한 페이지에는 50개씩 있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예를 들면 내가 어저께 11페이지를 본 거예요. 그럼 오늘은 12페이지를 봐야 되잖아요. 그러면 12페이지를 보고 go 하면 하단이 이제 바뀝니다. 어떻게 바뀌었을까요? 12페이지, 여기 있는 12페이지로 오게 됩니다. 그런 다음에 다시 3페이지다. 4페이지로 가볼까요? 4페이지로 이렇게 쭉 하면 4페이지로 와 있습니다. 그래서 공부하기 좋게 1회독을 하기 굉장히 좋은 메뉴가 여기에 있는 페이지 간의 이동이 메뉴가 있습니다. 이동 메뉴가 공부하기 참 좋습니다. 그 다음에 또 경매 검색에서 특별한 어떤 메뉴가 있다면 보세요. 창을 한번 띄우겠습니다. 이렇게 창을 띄우면, 창을 띄웠죠? 이렇게 있어요. 이건 왜 이렇게 되냐면 제가 이 페이지를 110%로 확대해 놓았습니다. 제가 갖고 있는 맥북이 워낙에 고해상도이기 때문에 굉장히 화면이 작아지거든요. 그래서 페이지를 좀 띄워 놓은 거고, 여기에 보면 이제 상세 물건창이 되겠습니다. 상세 물건창. 그런데 요거를 보세요. 지금 보면은 2017에 1969, 2017에 1969 이렇게 클릭이 돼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렇게 보면 옆에가 클릭된 거하고 진한 회색으로, 그러니까 옅은 회색으로 돼 있어서 다른 흰색보다는 좀 색감이 구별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 보세요. 여기에 이전 다음이라고 있지 않습니까? 다음 눌러볼게요. 어떻게 바뀌나? 다음. 자, 보셨죠? 뒤에 있는 노란색, 그 물건 리스트에는 노란색으로 바뀌면서 이 주어진 창 안에서 이렇게 컨텐츠가 바뀝니다. 물건들이. 어떠세요? 그러니까 이 물건을 검색 공부하기가 참 좋죠. 그죠? 요런 점이 장점이라는 거죠. 이전 다음 이렇게 밑에 올라가죠? 옆에 이동하죠? 요렇게. 요런 기능들이 그 킹왕짱 옥션에 참 놀랍고 좋은 기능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래서 요런 게 사실 괜찮죠. 신건 보세요. 물건 번호도 보면 이렇게, 그죠? 즉시 좀 크게 큼직하게 해놨어요. 저도 이렇게 짜잘짜잘한 걸 좀 싫어하다 보니까 큼직하게, 깔끔하게, 진하게 이렇게 물건을 배열해 놨습니다.
자, 보시면은 이렇게 됐습니다. 이렇게 상당히 좋죠. 이런 게 이제 검색 기능이고요. 그 다음에 테마 검색이라고 하면은 사실 검색의 스타일을 좀 바꿔놓은 거죠. 특수 검색만 빼놓은 거예요. 특수 검색이 보면 이 메뉴들이 이렇게 많잖아요. 오늘 공고된 신건도 있고 형식적 경매도 있고 건물만 입찰, 토지만 입찰, 지분 입찰 이런 형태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킹왕짱 제보, 이거는 여러분들이나 저희의 어떤 그 리포터들이 제보해 놓는 어떤 사건들을 여기다가 별도로 이렇게 놨습니다. 여기 보면은 킹왕짱 제보 물건이라고 돼 있어 와 있지 않습니까? 2017에 한번 클릭해 볼게요. 딱. 그러면 킹왕짱 제보는 어떻게 뜨냐면 이렇게 쭉 내려 보겠습니다. 보이신가요? 빨갛게 보이죠? 킹왕짱 제보 본 물건은 준공검사가 안 된 물건으로 각 호수별로 이행강제금이 5, 60 정도 발생합니다. 현재 미등기 상태로 여러 호수가 있다 보니 건축물 대장도 당연히 없는 상태이며 개별 호수로 진행이 어렵고 빌라 전체가 같이 해결해야 한다고 합니다. 투자하실 분은 참고하세요. 킹왕짱 옥션 쭉 이렇게 돼 있죠. 자, 요런 형태의 제보를 모아서 볼 수 있는 곳이 킹왕짱 제보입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여러분들이 제보를 줘보세요. 물건을 이렇게 검색하고 현장 조사를 하시다가 실제로 입찰 안 보는 물건들 있잖아요. 그런 거에 대해서 제보를 주시면 이쪽에 업로드를 해서 같이 다른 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그죠? 그 다음에 이제 토지만 이렇게 입찰하신 분들은 이렇게 떼서 별도로 볼 수 있고, 차량 검색만 하겠다. 그럼 차량만 이렇게 주르르르 이렇게 보실 수 있는 사이트가 있습니다. 또는 나는 아파트만 봐야 돼. 그러면 전국적으로 서울, 부산, 제주까지 아파트만 이렇게 볼 수 있게끔 또 되어 있기도 합니다. 여기서 또 중요한 거는 역세권 검색이죠. 역세권 검색. 역세권 검색은 지하철의 수도권의 9호선 우이 신설이죠. 우이신설 경전철이 있습니다. 보면 어떠세요? 북한산 우이역에서 신설동까지 쭉 이렇게 진행되는 그 경전철인데, 경전철 역사 근처의 물건을 이렇게 검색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4.19 민주묘지터를 볼까? 안 되죠? 가우리역 성신여대 있고요. 이렇게 하나 나오네요. 그죠? 수유동에 있는 빌라 하나가 나오고 역세권 물건으로 나옵니다. 여기 보면 역세권은 500m 앞이냐 700m냐 1000m냐 이런 것까지도 설정할 수 있는 아주 괜찮은 물건 검색 그 메뉴죠. 그래서 역세권 검색은 잘 쓰면은 재미도 있고 괜찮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자, 요런 형태 공매 검색, 여러분들 공매 검색도 하셔야 되잖아요. 한번 볼게요.
공매 검색 창에도 보시면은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가 되어 있는 거 보이시죠? 여기 똑같이 여기도 이전 다음 기능이 있습니다. 보시죠? 뒤에 노랗게 이동하죠? 예, 이전 다음 기능이 있고 사건 잘 정리되어 있고 사진도 큼직큼직하게 3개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내부적인 그거에 대해서는 따로 이렇게 얘기할 때가 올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공매 검색도 이렇게 꾸준히 쭉 많고 잘 되어 있고, 또 공매도 역시나 이렇게 페이지 이동 그 기능이 부과되어 있다는 거, 좋은 검색 기능이 아닐 수 없습니다. 자, 요렇게 굉장히 괜찮죠? 제가 봐도 괜찮습니다. 자, 지도 검색이 참 놀라운 건데요. 지도 검색 보시면은 이렇게 빨갛게 뜨고 파랗게 뜨는 거가 보일 겁니다. 종로 상가역에 파랗게 뜨는 데가 있고 빨갛게 뜨는 데가 있는데, 빨갛게 뜨는 것은 경매 사건이고요. 파랗게 뜨는 건 공매 사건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쭉 다니다 보면 이 지역에 경매가 있고 이 지역에 공매 물건이 있었어 라고 생각을 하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상당히 도움되는 메뉴가 아닐 수 없습니다. 자, 이런 메뉴 가지고 제가 이제 물건 검색을 해가면서 경매 물건의 해설도 해주는 그런 시간도 갖도록 할 계획입니다. 자, 일단은 이 검색이 굉장히 강하죠. 킹왕짱 옥션은 검색 기능도 아주 특출납니다. 자, 여러분도 적극 이용해 보세요.